안녕하세요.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. 요즘 비트코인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많죠. 떡상하는 이유 중 가장 큰 근거로 이십삼 년 사월이 반감기이기 때문에 떡상할 수밖에 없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상승했지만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된다고 합니다. 비트코인은 지금보다 두 배, 세 배 더 오를 거기 때문이라고 말이죠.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비트코인이 한창 떨어졌을 때는 매수하라고 안 하고 전고점 도달하니 이제 와서 왜 매수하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 와중에 전 궁금했어요. 그들이 말하는 사 년마다의 코인의 반감기 진짜 있는 것일까? 그래서 비트코인과 나스닥 차트를 사 년마다 올랐는지 비교해봤습니다. 그런데 웃긴 건 사 년마다 상승한 것은 비트코인보다 나스닥이 훨씬 더 맞더라고요. 나스닥이 사 년마다 우선 오르고 나서 그 이후 비트코인이 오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사 년마다 비트코인이 반감기가 있어서 올라간 것이 아니고 경기가 좋아 나스닥이 먼저 오르고 난 후 비트코인이 올랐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즉 비트코인은 반감기 때문에 올랐던 것이 아니라 나스닥이 오를 만큼 경제가 좋거나 투자 심리가 좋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올랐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그러니 비트코인 반감기 시기에 무조건 오를 거다라는 가짜 정보에 맹신하지 마세요. 차라리 나스닥이 사 년마다 상승했기 때문에 나스닥이 사 년 반감기 있다는 게 더 신빙성 있을 것 같네요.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상승하였고 모두가 환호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섣불리 매수했다가 고점에 물리지 마시고 남들이 관심 없고 악재가 많은 상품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무엇이든지 정석대로 투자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투자에서 정석은 뭐죠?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죠. 저는 항상 정석적인 방법으로 투자해왔고 돈을 벌어왔어요. 저는 미국 주식 이억 오천만 원, 한국 주식 오천만 원 투자하고 있는데요. 지금 계좌가 플러스가 된 종목 모두 남들이 관심 없고 주가가 많이 하락할 때 매수해온 종목들입니다. 세 배 레버리지 fngu, 쓰리엠, 넷마블, 차이나전기차 모두 주가가 하락할 때 업계가 안 좋고 상폐될 수 있다는 악재투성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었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였죠. 저는 그런 경험들을 항상 해왔기 때문에 지금 수익률이 마이너스인 솔라엣지와 테슬라, 그리고 녹십자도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마다 매수하며 평균 단가를 낮추고 장기 보유한다면 반드시 수익률이 플러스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하는 것도 돈을 버는 거라고 생각해야 돼요. 왜냐하면 주가가 상승하면 수익금과 수익률은 추가 매수한 비율만큼 더 커지기 때문이죠. 요즘 주식과 비트코인이 변동성을 보이며 횡보하고 있는데 더 떨어질까 올라갈까 노심초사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마음 편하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